빨리 큐브나 맞추세요.
맞추고 있잖아. 나 지금 조금 실망하려고 그러는데 어떡하냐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라면을 먹으러 갈 겁니다. 라면 캠 제가 찍으러 갈 테니까 잠깐 주세요.
같이 가자. 안 가? 같이 가자, 같이 가자.
네, 지금 라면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매점에 끓이는 라면 존이 있어서 그래서 라면 끓이고.
선우가 사준대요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
선우가 사준대요.
넌 안 사줘.
근데 나 진짜 지갑 안 챙겨왔어.
나도.
아니 먹지 마 그러면.
선우가 쏜다.
이러면서 얼렁뚱땅 가면 내가 진짜 사줄 줄 알지.
응.
그럼 저는 이제 팬분들 심심하지 않으시게 같이 소통을. 예, 여러분 소똥 아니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소통을 하겠습니다.
지금 듣고 깜짝 놀랐어요.
네, 저도 깜짝 놀랐어요.
잘못 들었나?
웃어야 되나 안 웃어야 되나.
소통.
액션. 우리 영상이
유니버스에서 봐.
하나 둘 셋 야.
야.
하나 둘 셋 굿.
구해줄까?
하나 둘 셋 단.
단.
단단히 먹어. 마음.
자, 선우 선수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. 하나 둘 셋 야.
날씨가 좋네. 날씨 좋지 않냐?
하나 둘 셋 야.
야 진짜 별로다.
하나 둘 셋 구.
그렇게밖에 못하냐?
오! 하나 둘 셋 단.
단단히 먹을 건 네 맘이지.
더 이글즈. 네, 더 이글즈가
화끈합니다.
영재 때문에 벽돌다리 원룸이.
아, 이걸로 하트를 만들어 볼래요, 저랑? 어때요?
그러면은 이렇게 할까요? 하트를 만들고, 하트를 만들면은 다 만들면은 같이 이렇게 들자. 나는 지금 댓글을 읽고 있을게.
왜 제가 만든 밥상에 숟가락만 얹으려죠?
에릭이 놀이터 아니야? 그럼 너가 주도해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지금 조금 실망하려고 그러는데 어떡하냐?
일단 알겠어. 근데 하트를 흰색으로 만들까 파란색으로 만들까?
섞어서 만들면 좋을 것 같아.
하트 하트 하트.
야 그래 하트로 하자.
근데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?
이렇게요.
자 여러분, 에릭이 하트를 만들었대요. 자.
우와.
아, 이렇게 보시면 안 돼.
야 잠시만. 자,
아, 안 돼.
잠깐만. 얘를 가운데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? 어 아니다.
여러분, 제발 하트예요.
하트래요 여러분.
아, 야, 흰색이어서 안 보여. 책상 색깔 때문에. 아!
자.
아니, 그건 아니야.
야오 야오. 제가 또 큐브를 또 1분 안에 맞출 수 있잖아요.
라수제비 먹고 싶다. 아, 라수제비 먹고 싶다. 제가 라수제비 진짜 잘 끓이거든요. 형아들한테 물어보세요. 형아들한테 물어보면 제가 라수제비 진짜 잘 끓여 먹거든요. 아, 그리고 또 더비 어제 제가 또 소파에서 잠들었는데 선우가 안 깨워주고, 아 맞다. 그리고 더비 뉴형이랑 어제 제가 막 애교 부렸는데 막 사운드, 아 맞다. 그리고 더비 그리고 오늘 만우절이잖아요. 아, 오늘 무슨 요일이죠? 아, 4월 1일. 아 맞다. 그 더비 제가 <laughs>
뭐 하는 거야 지금? 빨리 큐브나 맞추세요.
맞추고 있잖아.
이렇게 게임을 한 뒤로 뭐가 제일 중요한지 알아요, 친구들?
뒷정리.
맞아요.
그래. 저런 친구가 있어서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저런 특이한 친구가 있어서 좋아요.
많이 봐주세요.